안녕하세요. 올랜도인 버지니아에서 비타 역으로 찾아뵙게 된 배우 정우연입니다.
비타 역할을 맡은 김이후입니다.
비타 색빌웨스트 역할을 맡은 장보람이라고 합니다. 무대 위에서 옷을 계속 갈아입으면서 다양한 역할을 연기하게 되는 게 굉장히 흥미로웠고요. 그리고 비타라는 실존 인물을 연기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올랜도 영화를 봤었는데요. 그래서 내용을 조금 알고 있었고 이번 대본을 봤을 때 그 올랜도 소설의 내용과 두 인물의 내용이 함께 어우러져서 진행되는 게 너무 흥미롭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비타라는 인물이 굉장히 당차고 자신감이 있으면서 너무 아름다운 사람이라고 느껴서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뻐요.
결국 하나의 말로 귀결된다는 그런 대사가 있어요. 근데 제가 되게 어떤 말의 맛이라든지 그 단어의 생김새에 좀 꽂히는 스타일인데요. <laughs> 그 귀결이라는 단어가 되게 고귀하고 소중해 보였다고 할까요? 그래서 그 대사가 되게 마음에 들어온 것 같아요. 귀결돼. 아름답지 않나요?
비타 색빌웨스트, 그게 내 온전한 이름이에요. 이 대사가 처음부터 좀 끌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비타라는 인물에 대해서 한 문장만으로 잘 표현할 수 있는 대사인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 가족들인 것 같아요. 저의 인생에서 가족들이 든든하게 지지해주고 있는 힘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리고 또 최근에 고양이 <laughs> 가족이 생겼는데 이 아이를 너무너무 지켜주고 싶고 꼭 지키고 싶다라는 또 느껴본 적 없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저의 놀하우스입니다.
저는 요즘 좀 제가 제 스스로와 제 자신에게 집중 해보는 삶을 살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우연을 놓지 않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제 자신을 좀 많이 요즘 들여다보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를 지키고 싶어요. 보람씨, 후야, 너무 잘 부탁하고요. 제가 또 이 사이에서 최단신을 맡고 있는 만큼 귀염둥이 비타로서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고마워요, 장신이들.
일단 처음 캐스팅을 들었을 때 정말 영광이었고요. 선배님들, <laughs> 언니들과 이름을 나란히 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영광입니다.
안녕 우연 언니. <laughs> 안녕 보람아. 함께하게 돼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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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이고 너무 기뻐. 우리 우연 언니랑은 같은 역할로 몇 번 같이 연습했었고 보람이랑 같은 역할 처음인데 둘 다 너무 잘하기 때문에 내가 분발하도록 할게. 화이팅 비타. <laughs>
여느 때와 다름없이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놓지 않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작품을 어떻게 우리가 여자 여섯의 이 감성으로, 이 감각으로 어떻게 이 작품을 우리가 아름답게 구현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니까 되게 행복하고 설레더라고요. 아마 여러분도 지금 그러시겠죠? <laughs> 저희가 행복한 마음으로 꼭 좋은 작품 만들 테니까요. 여러분 함께 해주세요.
대본을 처음 봤을 때부터 너무 재밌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제가 잘 준비해서 관객분들께서 객석에서 만나보실 때도 또 아름답고 흥미로운 이야기가 펼쳐질 수 있도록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 많이 보러 와주세요.
뮤지컬 올랜도인버지니아 7월 9일부터 10월 9일까지
링크아트센터드림 4관에서 공연됩니다.
여러분 정말 많은 관심과 응원, 사랑, 애정, 성원 부탁드려요. 사랑해요.
비타와 버지니아는 사랑해.
비도 안 오고 날씨가 이렇게 화창한데 타? <laughs> 좀 잘한 것 같은데요?
비빔밥 타령. <laughs> 비빔밥 최고!